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문 기술 인력과 마케팅 인력이 붙어가지고 검수해드리고 다 수리 점검하여서 또 유튜브, 카페, 블로그 여러 채널을 통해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수입 캠핑카, 국내 제작 캠핑카, 자작 캠핑카, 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희귀매물 코지캠핑카에서 소개해드리는 이 희귀매물 한 대 보십시오. 이 차량 18년 3월 등록이고요. 초기 4천만 원에 들어왔다가 지금 1,300만 원 할인해 가지고 1,300만 원에서 2,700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4,000km, 4,600km 거의 세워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배터리가 납배터리 200 들어가 있고 태양광 인버터는 지금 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이 차량은 1톤 봉고 3 화물차에다가 유럽 카라반 아비바 360 카라반을 도킹을 해 가지고 합체를 해놔서 중고 이동 업무차로 인증이 된 차량입니다. 18년 3월 등록이 됐는데요. 뭐 이 차량 중고차 가격밖에 안 나오겠네요. 2,700만 원에 드리는데, 배터리, 인산철 배터리, 태양광 인버터 이런 작업을 조금 하셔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2 무시동 히터, 온수기, 24인치 TV, 싱크대 햇기창, 82리터 3way 냉장고, 맥스팬, 테이블, 외부 샤워기, 어닝, 샤워실, 청수탱크 40리터, 전체 길이는 6.3m, 폭은 2.1m, 폭은 2.9, 높이는 2.9m 차량입니다. 그 트럭에다가 합체를 시켰습니다. 그냥 그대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뒤쪽 캐빈은 아비바 360 그대로입니다. 아비바 360 그대로예요. 싱크대, 냉장고, 뭐 침대, 소파 이런 거는 아비바 360 그대로 올라간 차량입니다. 특별한 차량인데 이 차량이 4천만 원에서 2,700만 원까지 가격 조정이 돼 가지고 뭐 상당히 좋은 조건입니다. 뒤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트럭 1톤 차에다가 카라반 아비바 360이 그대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바퀴를 빼고 축을 뺀 다음에 요 밑에 스커트 발판 장착을 해가지고 1톤 봉고차에 그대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비바 360 이 차가 그대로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유럽 카라반의 감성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앞쪽도 보시게 되면 여기 가스통 이제 넣는 데인데 여기를 수납함으로 이제 쓰시면 됩니다. 대형 전면 창도 그대로 다 살려놨어요. 패밀리 카라반에서 제작을 했고요. 명칭은 트라반 360이라고 이제 명칭이 붙었습니다. 근데 이제 전체 길이는 6m, 6.2m 정도 되는 겁니다. 카라반을 그대로 살려서 올려놨습니다.
2단 발판으로 출입은 하시면 되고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그냥 그대로 그냥 유럽 감성 그대로입니다. 유럽 감성 그대로예요. 커튼 한번 보세요. 커튼, 방충망, 차광망 다 그대로 살아있고 전면창 열립니다. 그리고 유럽 그 감성 그대로, 카라반 그대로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유럽 카라반을 캠핑카에 올려서 D2 무시동 히터를 또 따로 해놨고요. 디젤 무시동 히터를 따로 해놨고 TV 맥스팬 장착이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대로 이제 순정 제품들은 3way 냉장고 82리터, 또 2구 가스레인지, 싱크볼, 그 다음에 전기 온수기가 순정 상태로 그대로 있는 거죠. 여기다 D5 온풍, 디젤 무시동 온풍 히터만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지금 2700이니까 그냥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태양광하고 인산철 인버터 좀 보강하셔서, 지금 태양광도 올라가져 있는데 태양광은 지금 좀 오래돼서 좀 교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 보시게 되면은 정말 그 유럽 카라반들이 이렇게 화장실이 이쁘게 잘 돼 있는데, 고정식 변기와 코너 세면대 이쁘게 잘 돼 있는데 그대로 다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전면 침대는 이렇게 전면 테이블이 2인 침대로 변환이 됩니다. 테이블 낮추고 2인 전면 침대로 변환이 되고요. 뒤에 복층 침대가 또 아이들 좋아하는 복층 침대가 있는데 여기 사다리 놓고 위아래로 두 분 주무시고, 그래서 4인 취침 가능한 차량이고, 네, 승차 인원은 지금 3인승으로 돼 있는데, 여기서 위아래 두 분 주무시고 앞에 테이블 변환해서 두 분 주무시고 4인이 취침 가능합니다. 이 큰 넓은 햇기창도 그대로 지금 돼 있고요. 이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이렇게 인산철 태양광 인버터 좀 보강하셔가지고 우리 가족 따뜻하게 여행 다니실 수 있는, 시원하게 여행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캠핑카로 만들어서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지캠핑카마켓 지금 가을맞이 중고 캠핑카 할인 행사하고 있는데요. 차량에 따라서 뭐 적게는 300만원, 많게는 뭐 1000만원 이상 할인되는 중고 캠핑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 70대 정도의 중고 캠핑카들이 파격적인 가격 할인을 또 해가지고 겨울에 편하게 여행 다니실 수 있도록 가을맞이 중고 캠핑카 할인 행사하고 있습니다. 코지 캠핑카 많이들 오셔서 차량 멋진 풀옵션 차량들 한번 골라보세요. 이 차량 지금 1300만 원이나 가격 조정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성의 코지 캠핑카 마켓입니다.